한 주간의 교통 이슈를 짚어봅니다. 위클리 교통 이슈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전해주실 건가요?
먼저 그 실내 온도 격차가 커지는 겨울철 불청객이 있죠. 바로 그 김서림인데요.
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창유리에 도포하고 있는 이 전용 제품이 치명적 가습기 살균제, 이 독성 물질로 알려진 CMIT와 MIT가 검출됐다는 한국 소비자 발표가 있어서 구매와 사용에 대한 주의가 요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본 소식으로는요. 밤샘 불법 주차와 휴게소 내 사고, 그리고 화물차의 그 가변 주차장, 그 다음에 또 지자체의 야간 불법 단속 이런 방침인데요. 노동 가동 연한도 국회 본회의 통과가 되면서 앞으로 또 이제 어떻게 바뀔지, 그리고 그 다음에 음주운전형이 3년으로 늘어난 그런 윤창호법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씩 좀 짚어볼 텐데요.
네.
이 고속도로 휴게소 승용차 주차장을 심야 시간대에는 화물차가 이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 가변 주차장이라고 하죠.
네.
지금 현재 운영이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낮 시간대는 복잡하지만 심야에는 한산한 이런 주차장이 있죠. 바로 그 승용차인데요.
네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화물차들이 편안한 쉼터로 이용하게 하는 게 바로 가변 주차장의 변신입니다. 그래서 한국도로공사는 지난 7월 중부 내륙선에 있는 성주 휴게소 양방향에서 20시부터 다음날 6시까지 화물차 가변 주차장을 가동한 바 있습니다. 야간 운행이 많지만 휴게소 내 주차장 부족 때문에 휴식을 제대로 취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화물차 운전자를 위한 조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연말까지 심야 시간 화물차 이용이 많은 서울 방향 청주와 천안, 안성, 옥천도 앞자리에 마련된 승용차의 주차면을 대형차처럼 넓게 꾸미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졸음 쉼터 확보도 만만치 않지만요. 이 대형 화물차 전용 주차장 확보에는 더 많은 비용이 드는데 이러한 현실을 좀 가변 운영으로 해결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졸음사고 발생 비율이 높죠. 겨울도 예외는 아닙니다.
맞아요. 네.
그런데 화물차 운전자에 대한 휴식 공간 제공 차원에서 졸음 쉼터 설치와 확대를 추진한 그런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병행됐던 휴게소 주차장 확장은 부지 확보 비용과 공사 기간 등에 대한 어려움이 많았던 것을 일소에 해결했고요. 그런데 야간에 불빛까지 들어오는 주차선으로 구분되고 있는 이 가변 주차장이 좋은 반응을 불러일으키면서 한마디로 모든 고민이 해결된 셈이죠.
네.
그래서 장거리 운행 중에 찾게 되는 성주 휴게소 주차장은요, 심야 시간대에 혼잡을 빚어왔지만 주차 면수를 36% 정도나 늘리는 이런 효과로 현재 그 주차난을 해소했다고 합니다.
와, 확실히 효과가 있네요.
네네.
네, 그런데 안전할 것 같은 휴게소 내에 교통사고가 치명적인 위험을 부르고 있는데 이 사망사고로 이어진 사례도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뭐 급발진 사고로 의심되는 사고도 있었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짚어본다면 지난해 11월 11일 밤 11시, 그러니까 뭐 11, 11, 11 되는데요.
네.
이 늦은 시간에 이천시 마장동에 그 있는 소재한 그 영동고속도로 인천 방향 덕평 휴게소에서요. 주차장으로 진입하던 25톤 화물차가 주차되어 있던 4.5톤 화물차 후미를 들이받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이 충격이 다시 그 일렬로 주차되어 있던 4대를 잇따라 추돌했지만요. 대부분은 이제 경상을 입었는데 이에 반해서 25톤 기사죠. 추돌한 기사는 숨졌습니다.
아, 네.
그리고 지난 6월 죽전 휴게소 주차장에서도요. 스포티지가 스파크를 추돌하면서 4명에게 부상을 입혔고요. 또 보행로 구분이 없는 휴게소의 등 현실도 큰 위험을 안고 있는 문제가 많습니다.
아, 안전할 것 같지만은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이 고속도로 휴게소 특성이 진입 순간부터 운전자나 탑승자 긴장을 좀 풀게 하는 이러한 점이 있는데요.
네. 네네.
이 점이 바로 이 사고 요인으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뭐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죠.
네. 마음이 좀 풀어지니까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장거리 운전 후에 도착한 휴게소지만 하차하고 보행하는 전 과정 동안, 그러니까 다시 승차하기 전까지는요, 말씀하신 대로 긴장을 늦추는 방심은 금물입니다.
네. 네.
일단은 법적 도로도 아니고 또 차선도 제 역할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느 방향에서 차가 들이닥칠지 모릅니다.
네.
게다가 차량 사이를 걷는 과정에서는요, 주차선에서 빠져나오는 운전자에게는요, 또 다른 사각지대로 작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 동안 휴게소 내 교통사고는 152건이 발생됐고요. 80명이 사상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네네.
자, 지난 2014년 2월에도요.
네.
호남 고속도로 곡성 휴게소였죠.
네.
여기를 진입하던 승용차가 브레이크가 아닌 가속 페달을 밟았던 사고가 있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당시 사고 원인도 장기간 운전이 주의력을 흐트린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네.
주차된 승용차 2대를 추돌하면서 밖에 서 있던 운전자 등 2명이 현장에 사망하고 3명에게 부상을 입혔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보행자 통로를 분리하는 표준 모델을 적용한 전국 휴게소의 비율은 8분의 1을 조금 넘어선 위치에 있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큰 차에 가려지는 시야 사각지대에 주는 이런 상대적 위험 요소는 휴게소에서는 더 커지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한적한 지방도로에서도 불법 밤샘 주차에 의해서 사고가 적지가 않은데요.
네,
이같이 이렇게 대형차는 정해진 장소에서 주차를 해야 하는 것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사업용 화물자동차 등 대형 차량 주차는 반드시 허가받은 차고지 복귀 후에 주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요.
하지만 인근 주택가와 대로변의 불법 밤샘 주차하는 사례가 빈번하고요. 또 이로 인한 시야 차단은 다양한 사고 원인이 되고 있죠. 때문에 단속되면 운행정지 5일이나 개인용달 10만 원, 일반 화물차는 20만 원의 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아, 네.
근데 진주시와 청주시도 사업용 화물자동차와 여객자동차의 그 불법 밤샘 주차로 인한 이런 추돌 사고 위험을 비롯한 또 교통과 보행장애 근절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좀 다음 소식 한번 살펴볼게요.
네.
계속해서 이 12월 한 달 경찰과 지금 합동 특별 단속을 시행하는 지방자치단체들이 많다고 하셨는데 단속과 지도, 홍보 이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겁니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주정차 불법 주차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지자체, 그러니까 서로 아는 이웃이기 때문에 좀 많이 관대한 면이 있죠.
네.
근데 이번 단속에서도 이런 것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왜 그러냐면요. 진주시와 청주시를 비교하면은 진주는 예고 없이 스티커를 부착하고 1시간 후에 바로 단속을 합니다.
네.
그런데 충주시는 밤샘 주차 단속의 핵심인 20시 이후는 특별한 대상이 아니면 단속보다는 이동 주차를 경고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아, 네.
가로등도 없고 또 한적하고 넓은 도로변에 밤샘 불법 주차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시야 사각지대를 만드는 원인이죠. 그런데 20시 이후는요, 순찰과 계도를 한다는 건 좀 이해가 안 갑니다.
네.
그래서 지난달 26일과 27일 관광버스 2대와 화물차 23대 등 총 25대의 과징금을 부과한 진주시와는 사뭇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 또한 좀 형평성이 맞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 알아볼게요.
네.
지난 목요일 대법정에서 60세였죠. 현재 육체 노동자 가동 연한을 65세로 상향 조정하는 방안이 다뤄졌는데요.
네.
앞으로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은요, 소득을 내는 육체 노동자 최후 나이를 뜻하는 가동연한이 30년 만에 60세에서 65세로 올라가는 이런 사회적 논의가 시작되는 점을 좀 강조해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가동연한이 65세로 올라가게 되면 우선은 고령운전자라는 명칭도 바꿔야 하지만 또 자동차를 비롯한 각종 보험료율도 오르게 됩니다.
네.
그리고 사고 때 이제 보상받는 기준도 많아지겠죠. 이렇게 이제 경제와 사회의 전반적인 지표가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최근 보험업계가 손해율 상승과 또 자동차 정비요금 인상 등에 따른 이런 수익 악화 보험을 이유로 해서 보험료 인상을 추진하는 상황이라 5년이 더 늘어나게 되면 자동차 보험료도 1% 이상 인상된다는 점을 이미 전제하고 있었습니다.
네. 인정을 받아도 못 받아도 둘 다 걱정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음주운전 척결 지표가 될 윤창호 법이죠. 바로 본회를 통과했는데 국민청원이 끈 좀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네. 네.
이른바 윤창호법으로 알려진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29일 어렵게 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네.
그런데 통과 전에 이미 나왔던 얘기인데요. 이런 사전 분위기는 1년에서 5년을 바라는 국민과는 달리 아마 3년 정도로 약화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가 이미 전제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음주나 약물 영향에 대한 정상적 운전이 곤란한 상태로 보는 음주운전도 처벌을 강화하자는 250명의 국회의원 중에 248명의 가결로 인해서 윤창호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그런데 주 법안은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숨지게 한 경우 1년 이상의 징역이던 것을 무기징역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으로 조정한 결과를 냈다는 건데, 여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사회적인 분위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결론은 그렇네요.
네네.
근데 음주운전에 의한 사망사고는 최대 5년형을 받아야 한다는 게 이 사회적의 요청인데 무기형량을 앞세워서 3년으로 줄어든 거네요.
네. 네. 네, 알려진 바로는 원안에서 5년 이상인 징역이 법사위 논의에서 3년 이상으로 약화됐다고 하는데요.
네.
사실 무기형은 정하기 어려운 기준이죠. 무기형까지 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거의.
그럼요.
그래서 사망사고를 낸 음주운전자의 처벌은 3년형이 최대 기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잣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음주운전으로 다친 경우 10년 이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처벌이 1년 이상 또는 15년 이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상에서 3천만 원 이하로 이렇게 강화된 부분도 있지만은, 어쨌든 이제 올 연말 절대 그 술 마시면 운전 핸들을 잡지 않는 그런 생각.
네. 이렇게 또 당부 말씀을 마무리까지 해주셨네요.
네.
음주운전 절대 안 됩니다. 라고 외치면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함께했습니다.